여러분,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 광야 같은 그런 상황을 자주 마주하게 됩니다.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심지어 하나님을 떠나기까지 합니다. 여러분, 왜 우리가 이런 고난 앞에서, 인생의 광야와 같은 그 길 앞에서 아무 희망도 보이지 않고 아무 길도 보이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날까? 그것은 내 인생의 주인이 여전히 나라고 생각하며 그렇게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은 그저 내 인생을 잘 되게 해주시는, 내 인생을 잘 되게끔 그냥 도와주시는 분 정도로 우리는 생각하고 내 인생의 주인은 나라고 착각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광야와 같은 인생길에서 고난을 마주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쉽게 떠나는 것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의 기도는 어떻게 바뀌어야 되냐면, 하나님, 저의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 뜻대로 하옵소서. 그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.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오늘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예수님께 자신의 딸을 고쳐달라고 간절히 호소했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? 그녀에게 단호하게 나는 너와 상관없어. 너는 내 자녀가 아니야 라고 그렇게 돌직구를 날리셨어요. 그런데 그 예수님의 말씀은 이 여인에게 있어서 돌직구 이상의 굉장히 큰 상처였습니다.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녀의 유일한 인생의 희망이었거든요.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그녀의 인생을 변화시켜 줄 것이라고 단단히 믿었던 그 예수님께서 오늘 그녀에게 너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이야, 너는 내 자녀가 아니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. 여러분, 이 여인의 심정이 어땠을까요? 자신이 갖고 있었던 모든 희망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했던 그 여인의 심정. 정말 광야와 같은 곳에서 아무 희망도 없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길에서 이제 다시 이 세상에 희망 없이 자신의 귀신 들린 딸과 하루하루를 버티며 버티며 살아가야 하는 그런 처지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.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이방 여인이 자신의 모든 희망이 철저하게 무너진 그 상황 속에서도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예수님을 향해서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주님. 그 여인이 예수님 앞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. 예수님, 저의 모든 삶의 희망이 무너지고 산산조각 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내 삶의 주님이십니다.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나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